<laughs> 이 형 오늘 요루한다 하더라고. 온리 요루는 안돼. 왜 이 형 요루를. 와, 근데 크포 요루는 진짜 근데 소름 돋네. 어, 형 왔어?
뭐라고? 아니 들어오자마자 이러시면 진짜 저도 곤란해 진짜로.
미안. 아니, 이 타이밍 어떻게 이렇게 되냐? 화이팅! 아니, 나 믿지.
와.
난 믿지. 무조건 믿지.
공격팀 승리.
<laughs>
공격팀 승리.
아, 그럼 요루를 만약에 그만두면 이제 뭘 할 수 있지 내가?
못하지 뭐.
님들 클로버는 배울 게 없잖아요.
나 뭐하지?
야, 드디어 보는 건가?
죽음은 선택이 아니야.
난 실제로 본 적 없었던 것 같은데.
아니, 그럴 거면 차라리 그냥 즐김용 계정 하나 파던가. 요루를 올리는 계정.
이거잖아. 아니 이거잖아.
아, 이건.
근데 랭크 어떻게 하냐고.
아, 20레벨 어떻게 찍어요, 님들 진짜.
20레벨. 뭐 찍어?
아니, 시참이 날까 우리? 시참 몸교랑 하면 재밌었는데 저번에 예전에.
뭐 하는 건데?
어? 자몸교 여자친구 만들기 컨텐츠.
잘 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맛있노. A다. 어, gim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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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 No.
무결점 플레이.
캐리.
아, 이거 느낌 좋다 약간. 오, 맞아. 오, so many B. Sit down!
도망 못 간다.
와, 씨발, 너무, 와, 씨발, 너무 아픈데.
형, 성이 sit down 되면 안 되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형 진짜 다 잘했다. 형 진짜 다 잡았어 내가! 형 안 뭐라도 해! Nice!
야, 한결 sit down 와, 내가 바로 앉았다, 그냥. <laughs> 그냥, 얄짤 없이 앉았다, 그냥.
괜히 봐줘봤자 녀석들에게도 좋을 거 없다고.
I play A this round. 야, sit down 각이 형이 맞을 것 같더라. 어쩐지.
이야, 좋더라.
미안하다 형아.
음향 센서
<laughs> 되도록 개재밌네 근데.
장벽 설치.
이거 진짜인 줄 알았지! <laughs>
확실히 즐기네.
그물 투척 무덤으로 보내버려. 놈들.
와, 불 써버리네 그냥.
저리 비켜.
A다 A.
One short, one main.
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개 잘했다.
남았습니다.
Auto.
오 예.
Nice shot, 오맨.
잘하고 싶다 요루.
안 된다.
듣고 있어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센서가 작동했다.
도망칠 곳은 없다.
Sit down.
그물을 투척한다.
씨와.
Mid 하나 있겠지. Mid에 클로브 하나 기어오는 거? 컷. 조질 뻔했고요. One shot, one shot. 오케이.
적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Right side. 어어어. 시간 많아서 천천히 하면 되겠네. 오.
Nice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왜 이리 오네? 자식들 말이야. 어?
I recon timing, guys. You can stop.
와, nice.
귀여워.
와, 레전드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Under 있어?
Under 하나 있고 사이트 젠 하나랑 under 하나랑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?
궁극기 준비 완료.
Nice. 좋았다 얘들아. 야, 데드록 궁 있다. 데드록 궁 있다. 데드록 궁 있다.
전반.
아니 이 새끼 요루 잘하냐?
<coughs> 뭐라고?
아니 이 새끼 요루 잘한다고.
그래.
아,
Good job.
<laughs> 형 요루 잘하지. 아 얘들아. 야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안돼 얘들아, 나 궁 써야 돼.
무덤으로 보내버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! 왜?
<laughs> 내 거다 이 녀석아. 잉?
공수 교대.
여긴
빰을 왜 나를 줘, 이 싸가지 없는 형아야.
내가 찢어주.
나는 감시자다. 아, 일라 때 그냥 싸울게 나. 형.
당연.
에피나한테 배웠어. 일라 때 무조건 싸우래. 어, 미안.
Low, low, low. Half, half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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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머.
One more, one more.
뺑을 그냥. 쇼쇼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쇼샷. 하. 이건 이겨주겠지. 오메.
Maybe low.
너가 요루를 하고 싶다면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.
조용히 해라. 이미 이겼으니까.
클럿.
한 놈씩 처리하지. 남은 건 알아서들 해치우라고.
뭐 분신이가?
분신이다 그냥.
<laughs> 아 분신.
<laughs>
아 분신.
알아.
투투투투투투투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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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비.
뚜뚜뚜.
No one B, no one B, no one B. 저기 있는데?
거기.
<laughs>
뭔가를 할 차례인가?
Close, close.
왜 웃는데? 아. 그럴 때 다 먹네.
영웅심은 버려.
Right.
작전대로 간다.
아!
Vandal bot house Vandal.
Don't throw, don't throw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Don't throw, 새끼야. Don't throw.
Close, close.
음향 센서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듣고 있어.
Sit down.
그물을 투척한다.
맞았을걸? 맞았어? 맞았어?
아! 맞았어.
안 맞았잖아!
맞았어.
<laughs>
Vandal.
You want to rush? Or
투.
아따가. 뭐야? 오! 어? 오! 오!
미친 정신 나간 놈 아니야.
아니
Wow.
뭐야? 대체 뭔데 이거 형? 나만 이거 보여? 어?
클로브?
어.
나도 보여.
간단하네.
Sit down!
그물 투척.
Yeah, no smoke, no smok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우! 하나 더. 야, 클로브 죽었는데, 행돌아? 얘 혼자야.
죽어있어?
얘 죽었잖아. 뭐야?
What is this?
맞네. 아, 이거 버그네.
공격팀 승리.
I don't know. Bug. I don't know.
얘 뭔데?
행돌아, Radiant 가자.
뭐야 이거 점수파 왜 이래?
정렬 확실히 됐네. 아, 점점 손에 익는다, 요루.
<laughs> 맞아?
응. 언니 요루 뒤에서 한번 지켜볼게.
나 요루 해도 돼?
어.
확인했잖아. 바로 간다.
기대할게.
오! 요루 간다잉?
누구든 가리지 않고 전부 다 상대해주지.
온리 요루 출격.
존나 빠르네.
<laughs> 근데 우리는 이렇게 즐겨 말라면 다른 계정 만들어야겠다. 도깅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런 확실하네. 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
아, 뭘 왜 이렇게 커?
오!
지나가지.
아, 아깝다.
까비.
봤지 형? 요루 이렇게 하는 거라고.
총 잘 쏘더라 봤다. <laughs>
<laughs> 아니 요루 스킬이 지금 지렸잖아 방금. 서로 몰라주네 진짜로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야, 얘 뭐야 이 새끼! 야, 상대 요루 레전드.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아,
상대 요루 레전드.
상대 요루 내 급이야?
어, 진짜로. 간다 바로 바로 한다? 바로? 바로?
응, 바로 바로.
비의 적발견. 잘했으라.
내가 더 나가야지 한번.
처치 완료. 내가 처리하지. 궁극기 다음은 누구냐?
투투투투투투투.
원비랑?
투비롱 투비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, one more.
호호!
내 지구에서
Nice.
이렇게 하는 거라고 형 이렇게.
꺼져라.
야, 행돌아 너 잘한다.
잘한다니까 형. 데즐러 보고 배웠다니까.
아이 이 새끼 확실히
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. 그냥 가자.
좀 도와줄 사람?
총을 잘 쏘네.
<laughs> 아니 정말 알 쏘는 게 아니라 형. 아 스킬 못 봤어 형? 근데 맞았을 거 아니야 뺑. 방 봤지?
그거 뭐.
그래. 투투투.
야, 행돌아 멋있다, 행돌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행돌아 멋있어.
아니. 아 근데 아 잘했던 거 같은데 아쉽네 이거.
Hey, one elbow.
One more elbow
스파이크가 B 지점에
Flashing flashing.
and one up, one side.
떨어졌습니다.
I smoke fire long. One elbow, one elbow.
Elbow and maybe guys? Yeah.
One there.
가짜는 버려.
Last two hookah and long. Last two.
야, 이걸 TP를 안 타?
끝까지 남고 대단한 것.
야, 나 궁 썼는데.
재미있었어?
One more.
내 차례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를 1 HP?
뭐야?
야, 뭐야?
야 뭐야 나 뭐 보이지가 않냐?
<laughs>
<laughs> 이게 뭐야?
와, 까비.
아니야 내가 왜 죽어?
Heaven.
Go back, go back.
어 뭐야? 와.
팀 승리.
내가 요루 숙련도 좀만 더 좋았으면 이겼을 것 같아.
나 체임버인데 체임버 안 했으면 이겼어.
뭐야 레이즈 예이네? <laughs>
레이지 예이라고?
어.
<laughs>
뭔 예이야. 코리안 예이가 옆에 있는데 지금. 구독! 구독! 구독!